우스꽝스러운 옷을 입은 내 가족들 모두 재주가 많았습니다. 나탈리 씨는 아주 큰 자전거를 타며 돌아다녔고, 어머니는 훌라후프를, 그레텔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싸봤어! 대파 하늘에 있잖아!
그리고 아버지는 채찍을 들고 동물을 조련하는 조련사였습니다. 야, 차, 룽, 룽, 룽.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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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차! 뭐야? 나는 이상한 얼굴 도대체 무슨 일이? 아니야, 진정하자. 우선 문을 열자.
이봐 그레고르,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인가? 방문도 잠궈놓고 나오지도 않고. 내가 어제 분명 이야기하지 않았나? 오늘 출장이라고 일찍 나와야 한다고!
아니 왜 아픈 애한테 소리를 지르고 그래요? 왜 무리에 기죽이고 그래요?
좋아, 십 초를 세겠어. 삼 분? 나 낯가리는 그런 거 못 기다리겠어. 십 초 안에 안 나오면 나 오늘 혼자 갈 거야. 지금부터 세겠어.
뭐라고 말 좀 해봐라 그레고르! 당신도 어떻게 좀 해봐요!
팔, 오, 사, 사,
영,
그레고르!
그레고르, 대체 무슨 일이야? 문을 열어, 그레고르!